저는 10년 동안 이 혈압으로 선생님을 믿고 치료를 계속했는데 전혀 차도가 없고 오히려 합병증까지 생겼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환자분께서는 제 말을 듣지 않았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제 귀를 의심하시는 겁니까?
언제나 말씀드렸듯이 환자분은 제 말을 들었지만 제 말을 실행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선생님이 처음부터 저에게 그랬잖아요. 자신의 말만 잘 믿으면 다 해결해 주시겠다고. 그래서 저는 10년이 넘도록 선생님 말을 철석같이 믿고 병원을 다녔는데 저한테 책임을 돌리시니 도대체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네요.
제 말을 처음부터 오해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해는 무슨 오해예요? 빨리 좀 고쳐주세요.
제가 드린 약은 요즘도 잘 안 드시고 계신가요?
챙겨 먹을 시간이 없어요. 돈 벌러 다니기도 정신없는데 가끔 먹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제가 알려드린 식습관은 잘 하고 계신가요?
아, 그 맛없는 음식 못 먹겠어요. 제가 평상시에 먹던 맛있는 음식을 어떻게 안 먹습니까?
그럼 알려드린 운동과 휴식, 생활습관과 마음가짐 등은 잘 하고 계신가요?
이 더운 날 운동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휴식 가질 시간도 없을 뿐더러 생활 습관은 생각도 못한다고요. 성격상 화도 주체할 수 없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다 알아서 해주신다고 해놓고 선생님은 그렇게 해보기나 했습니까?
저는 제가 먼저 해보고 그 결과로 권유드렸습니다. 현재도 여전히 습관되어 하고 있는 제 생활입니다. 저만 믿고 따라와 달라는 그 말도 여전히 제 경험과 근거로 확신을 갖고 환자분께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저도 의사 선생님 말을 다 듣고 믿었다고요. 그랬으니 10년이 넘도록 선생님을 찾아 이렇게 뵙고 있지 않습니까?
환자분은 저와 전혀 상관없는 형식적인 방문이었고 환자분이 편한 대로 생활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들었다고 할 수도 없고 저를 믿었다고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내 말을 좀 들어라 할 때 그 자식이 환자분처럼 똑같이 들었지만 부모 말대로 따르지 않았다면 그 아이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상태일 것입니다. 10년이 지나도 100년이 지나도 그 상태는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라도 환자분의 고집을 버리고 제 말대로 실행에 옮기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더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말을 믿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혈압에 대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좀 찾아봤는데요. 핵심적인 내용 같아서 좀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혈관에 안 좋은 염분과 가공식품과 탄수화물은 적게 섭취하세요. 두 번째, 심장과 폐를 적당히 자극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매일 적절히 하세요. 세 번째, 일찍 자고 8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세요. 네 번째, 식사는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고 과식하지 마세요. 다섯 번째, 하루에 미온의 물을 2리터 정도 드세요. 여섯 번째, 혈액을 맑게 하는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일곱 번째, 숨을 천천히 깊게 쉬세요. 여덟 번째, 불포화 지방산의 곡물 오일을 적당히 섭취하세요. 아홉 번째, 스트레스의 요인을 찾아 바꾸세요. 10번째, 건강한 혈압 유지는 꾸준한 관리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건강한 혈압 유지 방법을 듣고 믿음이 가십니까? 믿음이 가신다면 행하십시오. 이것이 진짜 믿음이에요. 다른 믿음의 방법은 없습니다.